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나 오늘 음.
질문, 혹시 말씀, 네, 질문 받겠습니다.
아니, 아니, 그냥 하시죠.
네, 질문하시, <laughs> 네.
연합뉴스 홍준석입니다.
네.
그 방금 김자화 선생님과 차담 마치셨는데 좀 안에서 어떤 말씀 주고받으셨는지 좀 부탁드립니다.
네, 뭐, 많은 말씀을 하시지는 않았습니다. 어, 그런데, 뭐, 재밌는 말씀을 하나 해주시더군요. 그, 바깥 사돈끼리 길에서 만나가지고 집으로 모시고 가서 그 안주인한테 밥을 지어서 저녁을 대접했는데 그 바깥, 원래 사돈끼리는 엄청 어려운 사이잖아요. 그 바깥 사돈이 밥을 먹다가 돌을 씹었다고요. 그래서 아, 돌을 씹었는데 그 민망하니까 그, 그 안, 안, 그러니까 주인 사돈이 아이고 그 돌이 많은 모양입니다. 그랬더니 바깥 손님 사돈이 또 민망하니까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래요. 아이고 그래도 돌보다 밥이 많은데요. 그랬다고 합니다. 어, 어쨌든 뭐 어려운 사이에 그런 민망한 장면에서 돌이 있으면 되지 않, 안 되지 않냐 이런 뜻이시고, 어, 그러시면서 우리 사회에 그 밥에 돌이 없는, 예, 그런 잘 제대로 된 밥을 좀 지어야 되지 않겠냐 이런 말씀하셨어요. 아마 문형배 전 재판관한테 음, 요란한 소수가 말없는 다수를 지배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뭐 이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말씀인 것 같아요. 어, 밥에 돌은 없어야 되는 거죠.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아까 먼저 손 드셔서.
아, 예, 후보님 오늘 그 김정환 선생 만나셔서, 아, 조선, 조선일보 이정훈입니다.
네.
그 문형배 대행에 대해서 좀 이렇게 참 오래된 친구다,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문 대행과는 좀 어떤 이렇게 인연이 있으신지.
뭐 다 아시는 대로 제 사법연수원 동기죠. 어, 제가 부산에 부장판사를 하고 있을 때 한번 본 일이 있는데 그 후에는 제 기억으로는 한 번도 연락도 안 했던 사이입니다. 서로 조심했죠. 제가 특히 그런 결벽증이 있어서 어, 재판을 하는 우리 동기들한테 제가 워낙 아예 연락을 안 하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음. 제가 최근에 한번 물어봤죠. 우리 내가 보니까 우리 어머니 상당했을 때 안 왔다면서 부조도 안 했다던데 <laughs> 그랬더니 그것도 오해받을까 봐 안 했다고 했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공직이라는 게 그런 거죠. 오해받지 않기 위해서 내가 오해 아파트에서 갓끈을 고쳐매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뭐 문재판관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서로 오해받지 않도록 서로 많이 조심했습니다.
어, 채널에이 이예수입니다. 오늘 후보님 그 일정 보시면서도 어제 국민의힘 후보 교체 사태에 대해서 조금씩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떻게 보시고 계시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그, 그 집 하면 진짜 자꾸 웃음 나와요.
어, 그 당이 아니죠. 그게 무슨 정당입니까? 어, 민주주의 사회에서 정당은 민주주의를 떠받치는 가장 중요한 기구입니다. 그런데 정당이 민주적이지 않으면 그 나라의 민주주의가 제대로 될 수가 없어요. 음, 국민의힘은 어제 새벽에 당내 쿠데타를 한 건데 그것도 일종의 친위 쿠데타를 한 것 아닙니까? 실질적으로 그 당을 지배하는 특정인을 위해서 그 당이 법적으로 정당하게 뽑은 대선 후보를 정당하지 않은 이유로 새벽에 뒤집었죠. 친위 쿠데타입니다. 아, 내란당이죠. 내란당. 내란당의 내란 후보를 옹립한 겁니다. 내란당의 내란 후보로 어떻게 민주공화국에 책임을 지겠다는 건지 저로서는 정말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아, 저러고도 국민의 선택을 받겠다고 하시, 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거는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이 나라 민주주의를 위해서도 결코 용납돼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철저하게 내란은 진압돼야 됩니다.
네. 저희가 일정이 좀 빠듯한데 아까 혹시 질문 마지막으로 받고 좀 정리하겠습니다.
음.
후보님 요란한, 요란한 소수가 다수를 흔든다는 말씀 재차 언급하셨는데요. 이게 염두에 둔 어떤 상황이 있으신 건지 궁금합니다.
그냥 뭐 어르신 말씀이시니까 그렇게 새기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예, 뉴스 오조입니다. 아까 홍준표 시장과의 전화를 했다는데 정확히 어떤 메시지 좀 나누셨는지, 그리고 홍준표 시장과 뭐 통합하고 뭐 내각을 같이 꾸리실 생각이 있으실지.
아, 네, 네. 음, 아직 뭐 내각을 같이 꾸리거나 뭐 이런 구체적 얘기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어, 그러나 어, 뭐 통화에서도 그러고 뭐 문자를 주고받은 것도 그런데 네, 서로 민주주의가 이렇게 심각하게 훼손되는 것에 대해서 어, 걱정된다는 점에 대해서 서로 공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분이 룰라 말씀을 해주셨어요. 지지율 팔십오 퍼센트의 룰라를 배울 필요가 있다. 좌우 가리지 말고 통합해서 오로지 나라 국가만을 위해서 국정을 하면 성과도 나고 결국은 지지율도 높은 성공적인 대통령이 되지 않겠냐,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음, 저는 뭐 말씀드린 대로 어, 국정이란 대통령이 되는 과정까지는 한쪽에 경도될 수밖에 없지만 대통령이 되는 순간부터는 모두를 대표해야 됩니다.
좌우를 가릴 필요도 없고 색깔을 가릴 필요도 없고 특히 내 편, 네 편 가리지 말아야 됩니다. 오로지 더 나은 국가, 더 나은 민생을 위해서 유능한 사람, 충직한 사람들을 가리지 않고 적재적소에 잘 쓰는 것, 그걸 통해서 성과를 내고 좋은 평가를 받는 것, 이게 대통령이 해야 될 일이고 뭐 저도 그렇게 꼭 해보고 싶습니다. 뭐 그 속에 홍준표 대표 같은 훌륭한 분들이 함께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많이 노력하려고 합니다.
네.
박수 금지. <laughs> 다 하셨어요?
네, 저희 요 정도, 네, 정리하고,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애쓰셨어요.
네, 그쪽으로 나가시면.